네, 안녕하세요. 만년필 쓰는 남자입니다. 이번에 리뷰해볼 만년필은 영웅 616 만년필이에요. 아마 우리나라에 알려진 중국 만년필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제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중국 만년필다운 만년필인데, 원래 영웅 616 만년필은 잉크 충전 방식이 aerometric 방식입니다. 근데 이번에 영웅 616 플러스라는 신제품이 나오면서 aerometric에서 컨버터 방식으로 바뀌어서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제 구입은 타오바오에서 배대지를 통해서 직구를 했는데요. 가격은 3,500원 정도입니다. 물론 펜만의 가격이고요. 제가 주문한 판매자가 약간 비싼 편이긴 한데, 지난번에 리뷰한 영웅 359와 함께 가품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조금 비싸더라도 믿을 수 있는 판매자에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산 모델은 이제 보시다시피 하얀색입니다. 제가 리뷰하는 이 컨버터 방식의 616 플러스 모델은 색상이 전부 파스텔 톤이에요. 핑크색이나 하늘색, 연두색 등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aerometric 방식의 616은 다소 칙칙한 색깔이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은 일단 캡이 실버 색상입니다. 그리고 바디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흰색이고요. 클립은 파카 만년필 화살 모양 클립의 카피인 듯하죠. 그리고 후드 nib입니다. 근데 정말 이것 말고는 딱히 외관적으로 말씀드릴 것이 없는 정말 정직한 스쿨펜입니다. 배럴을 한번 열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영웅 616 모델은 aerometric 방식의 제품이지만 제가 지금 리뷰하는 616 플러스 모델은 컨버터 형식으로 개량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컨버터가 들어있기는 한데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까 좋은 컨버터는 아니고 그냥 이 저렴이 컨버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CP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만년필은 촉의 종류를 선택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냥 기본으로 구입을 해야 되죠. 이제 필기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사실 맨 처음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필기감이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필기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물론 제가 산 제품이 뽑기가 잘 된 경우일 수도 있지만 일단 필기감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부드럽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펜 자체가 워낙 가벼워서 캡을 뒤에 꽂으나 캡을 뒤에 꼽지 않으나 이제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밸런스도 뭐 나쁘지 않은 편이고, 밸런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좀 뭐한 것이 워낙 가볍기 때문에 펜이, 그리고 흐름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흐름이 부드럽다는 말은 조금 이상하긴 한데 흐름이 적당하고 뭐 모자르다 뭐 이런 느낌도 전혀 들지 않고, 이번에는 영웅 616 만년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큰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스쿨펜의 기본입니다. 단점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필기감도 부드럽고 정말 정말 기본적인 입문용 만년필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들고 다니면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이상으로 만년필 쓰는 남자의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